안녕하세요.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어제 낮부터 횡성 쪽에, 강원도 횡성 쪽에 가서 이제 장어 낚시를 하고 왔는데요. 황을 쳤습니다. 새로운 포인트를 개척한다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. 지금 연달아서 지금 강원도 쪽으로 자주 출조를 하고 있는데, 강원도는 여기하고 확실히 틀립니다. 같은 중부지방이라도 한절기, 벌써 한절기 들어갔습니다. 자정쯤 지나면은 엄청나게 추워지는데요. 자, 여러분들께 이제 한낮에 입는 쿨 티셔츠, 통풍성이 좋은 티셔츠, 또 계절이 변하면 변하는 대로 또 맞춰서 또, 의류도 또한 변해야 됩니다. 변하게 또 착용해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. 지금 뭐 백화점 가면은 가을용품, 가을 의류들 다 DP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이제 긴팔 티셔츠 같은 거 이제 봄 가을용이 있고요. 뭐 봄 가을용 티셔츠라 해가지고 다른 기능이 있는 게 아닙니다. 뭐 특별히 다른 건 없고요. 당연히 이제 여름용 티셔츠보다는 조금 두께감이 조금 있게 나오고, 뭐 착용감 쾌적하고, 세탁 자주 해도, 줄지 않고, 여기 있는 뭐 카라 부분에 있는 자크가 들어간다 그러면 이런 자크들 내구성이 좋고, 우리가 밤에 이제 한절기, 기온이 이제 떨어졌을 때 반팔티, 한여름 이제 낮에 있는 반팔티보다, 보온성 조금 받쳐주는, 그 정도 성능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. 뭐 한절기 티셔츠라고 해가지고, 티셔츠 자체가 뭐 고텍스 소재 뭐 이런 건 없습니다. 면 소재 자체가 줄지 않고 착용감이 편하고, 박음질 마무리 같은 게 깔끔하면, 그걸로 그냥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. 뭐 메이커는 에코로바인데 에코로바에 대해서 자꾸 또 뭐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좀 좋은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등산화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 참 좋은 게 많이 있는데, 봄 가을용으로 나온 티셔츠고요. 지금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100하고 105만 있습니다. 100하고 105, 100하고 105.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한 50% 이상은, 100하고 105 착용하신 분들 많이 있으니까, 필요하신 분들은, 출시가 뭐 지금 뭐 7만원 가까이 되는 거지, 그냥 배송료 포함해서 뭐, 만원이니까. 자, 그냥 여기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에코로바 남성 바이오 맨 집티, 품번을 꼭 적으셔야 돼요. E3155. 예, 품번이 없으면은, 에코로바 관련된 모든 티셔츠가 다 나와버립니다. 에코로바 남성 바이오, 맨집티 E315라 치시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. 지금 여러 곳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, 그냥 뭐 최저가, 최저가 그냥 이렇게 치시면은 쭉 나옵니다. 최저가 그냥 나오고요. 자, 12,380원. 들어가 보시면은 뭐 12,380원에, 예, 지금 12,380원인데 저는 지금 네이버 로그인을 안 한 상태입니다. 예, 네이버 로그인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12,370원에 무료 배송. 예, 티셔츠 한 장에 10,000원이죠. 예, 68,000원짜리 티셔츠가 10,000원인데 뭐 더할 나위 없이 성능을 바랄 건 없습니다. 예, 앞에 한 번만 다시, 예, 긴 말하는 거 싫어하시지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환절기 봄 가을용으로 나온 티셔츠 착용감 편하면 좋고요. 뭐 환절기라서, 예, 아침 저녁으로 선선할 때, 예, 입기에 좋고요. 예, 박음질이라든지 이런 내구성들이 뭐 우리 일반적으로 비메이커들 잘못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입으면 옷이, 예, 세탁 한번 하면 쪼그라들다든지 원단이 박음질이, 예, 미흡하다든지 뭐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잘 나온 옷이기 때문에 뭐 만원에, 예, 만원의 행복이라고 하기보다는 저는 만원도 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자, 필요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다가오는 가을, 예, 또 조금 있으면 겨울, 예, 시간은 참 세월은 빠릅니다. 예. 자, 하루하루 소중하니까 오늘 하루 소중한 시간, 예, 즐겁게 보내시고요. 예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